이곳은 걸레받이 보양해 놓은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먼지들이 수북히 있어요. 이게 저희가 이제 보양을 안 해놨다면 이게 다 마루 쪽으로 다 들어갔을 거예요. 이 안으로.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가 걸레받이고 여기가 이제 마루, 요 마루 보양제를 하고 테이프를 다시 한번 발라준 거예요. 마루 안쪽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저희가 이제 도배 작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런 이물질들이 나올 수 있어요. 저희가 보양을 안 했다면 이게 다 마루를 상하게 하는 이제 원인이 되는 거죠. 이 위를 저희가 이제 밟고 다닐 거니까 이렇게 보양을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급결 시멘트인데요. 요 이제 좀 약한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시멘트를 발라서 보강을 한 거예요. 요걸 해놓은 다음에 이 위에 다시 이제 퍼티 작업을 하거든요. 그럼 하얀색 퍼티로 끝까지 다 발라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샤시 주변도 그렇고요. 이 샤시 위에는 폼이 쌓여 있거든요. 폼을 싸서 좀 천정하고 많이 떨어지고 기밀하지 못한 거거든요. 저희가 샤시는 이렇게 테이프로 보양을 해주고요. 그 위, 여기 지금 이제 작업이 끝났는데 여기 테이프를 떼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여기를 지금 저희가 급결 시멘트를 하기 위해서 종이 테이프로 샤시를 보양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저희가 이제 벽지가 다시 이 부분까지 벽지를 태워주는 거예요. 이 옆도 지금 동일한 방법으로 시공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야지 요 폼 쌓아놓은 부분이 보강되고 튼튼해지는 거거든요. 샤시를 닫고 열고 반복하면서 떨림이 없어지는 거예요. 샤시도 좋고 여기 거주하시는 고객님들 좋고, 저희는 이제 도배 시공 하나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신경을 써서 다 해드리고 있어요. 여기도 일단은 테이프 다 보양하고 그 다음에 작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깨끗이 나오죠. 위에 이렇게 한 것처럼.
도배 시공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신경 쓸 게 상당히 많아요. 지금 문틀만 하더라도 이 문틀에 이제 폼 있는 거 저희가 폼 제거하고 저희가 이렇게 보양 해놓은 거에서 똑같이 요 안에 폼 있는 거를 저희가 이제 급결 시멘트로 발라준 거예요. 이 급결 시멘트를 바른 후에 저희가 다음에 다시 핸디를 퍼티를 저희가 다시 발라줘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이제 퍼티 모습을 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폼이 쌓여져 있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튼튼하게 보강의 목적으로 1차적으로 급결 시멘트를 해주고 그 위에 다시 핸디를 올려줘요. 이거는 어떤 분은 이제 돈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받을 거 못 받을 수도 있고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해요. 현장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현장을 임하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이 정도의 성의껏 품질을 내주면 그만큼 비용은 따라오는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이제 1순위라고 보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고객님의 선택이겠죠? 여기 지금 요 틀 저희가 해놓은데 이제 안 해놓은 걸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된 부분들을 저희가 1차적으로 급결 시멘트를 발라주고 그 위에 다시 이제 퍼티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요 틀 같은 경우에 요렇게 여기도 저희가 이제 급결 시멘트를 다 해준 거예요. 샤시 주변에 다. 샤시 시공하면서 폼으로 마감을 하거든요. 떨림 방지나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1차적으로 이렇게 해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퍼티를 다시 올려줘요.
여기는 이제 핸디 작업을 시작했거든요. 하단 핸디 작업. 보강이 끝나면 핸디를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퍼티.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퍼티를 올려주고 도배가 밀착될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는 아직 이제 보강을 안 해줘서, 급결 시멘트로 보강을 안 해줘서 아직 핸디가 안 잡은 거거든요. 얘네들은 이제 핸디가 빨리 마를 수 있게 히터, 저희가 항상 갖고 다니는 히터. 이 히터는 한여름에도 이렇게 돌려요. 열기가 엄청나죠. 핸디가 안 마르면 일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항상 현장 들어올 때마다 계속적으로 돌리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틈새들을 저희가 이제 어저께 폼으로 다 채워준 거거든요. 이걸 이제 잘라내고 이제 무몰딩 인코너 각대를 넣어서 핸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저희가 핸디 작업하려고 준비해 놓은 거죠. 네, 이렇게 맞네요. 퍼티.